KBS 공인 국민스타 양성학교 우리는 백점 만점의 100점! 우리 민희 양이 잠깐만 저 우리 저 감독님 민희 양 얼굴 클로즈 한번 잡아주세요. 화장이 좀 바뀌셨나 봐요?
미용실 바꿨어요 혹시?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예.
선생님 바뀌었나요?
예.
오늘부터 저의 분위기를 좀 바꿔보려고 약간 시크 도도민으로 가려고 노력 중이거든요.
예.
너무 예뻐요.
네?
바지는 왜 그래요?
저기
뭘 담근다 그래갖고.
좀 많이 늙었네요.
저기
한 살 더 먹었다고. 입술 색깔이 아줌마.
아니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짝꿍한테 아줌마라니요.
옛날에 그때 같아요. 미니 그 19살 때 찍은 미국에서 찍은.
저기 19살 때 찍은 사진 얘기하지 마세요. 또 인터넷 또 올라와요. 그거 지우는데 얼마나 힘들었는데요.
선생님 오늘도 두 자리가 비었네요.
네.
이 자리 채워주실 분들 어마어마하다면서요.
정말 이분들 뭐 국민 스타에 또 글로벌 스타죠.
네.
예.
네.
신입생들 나와주세요.
아이고.
학생이 오시면 어떡해요?
친구 너무 늙은 거 아니에요?
학생이 아니라 선생님이에요.
좋은 생각 내야 되는데.
예, 아, 일단 저
뭐야 이렇게 실망한 표정들은.
아니 글로벌 스타라면서 하하 형이 왜 글로벌이에요?
아, 이게 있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새롭게 한류스타로 돌아온 카라의 박규리입니다. 네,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또 아름다운 여학생분들 많다고 해서 사실 좀 긴장을 했었는데 괜찮네요.
네, 예.
괜찮네요. 네.
좋아, 이거 좋아. 좋아.
분위기 좋은데요?
정말 괜찮아요. 예. 너무 우리 규리 양이 또 일본에서 굉장히 큰 인기가 있으니까 일본말로 제가 한번 인사 한번 드릴게요.
아, 그래요? 지금 보고 계세요, 일본 분들도.
예. お元気ですか.
이라이시마세.
예.
저기 하하 씨 이런 분위기 어떻게
아, 받아주셔야죠.
아, 그거 도망가고 싶네요. 예. 이거 따로 얘기했던 거 알죠? <laughs> 이쪽 따로 우리 따로.
원래 그래요.
네. 물이 좋네요. 예. 오랜만이네요, 이런 느낌. 예.
어떻게 될 것 같나요, 이 프로?
오늘 다 꼬셔버릴 것 같습니다. 아, 제가요?
아, 이 프로.
아, 이 프로그램이요?
정신 좀 차리세요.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려고 왔습니다.
인내심 테스트 이제 팀을 나눠가지고 제가 인내심 테스트를 해볼 텐데요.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점수를 많이 못 딴 팀은 어떻게 됩니까?
오늘 못단 팀에게는 무시무시한 벌칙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진 팀은요, 박명수 교장 선생님의 얼굴보다 한 100배 무서운 얼굴로 저희가 KBS 특수분장팀에서 이거 뭐야?
예.
나 이대로 라디오 가야 이거 콧물 아니에요?
오늘 지금 앞에 하하 씨, 규리 씨가 나오셨는데 오늘 두 분이 주장입니다.
예, 알았습니다.
두 분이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부터 한 명씩 뽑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하하 씨는 어떤 팀원을 데려갈 겁니까?
저는 일단은 그 인내심이 강한 사람, 그러니까 뭔가를 좀 잘 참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잘 참는 사람.
규리 씨는?
저는 잘 참는 사람을 선택하겠습니다.
아, 저는 좀 생각이 다릅니다. 저는 좀 잘 참는 사람. 어떠한 상황, 그 오그라드는 상황을 잘 참는 어떤 그런 상황적인 걸 잘 참는 그런 분도 괜찮고요.
말씀 잘하신 게 오늘 정말 꼭 참아야 되는 그런 코너들이 준비가 많이 되어 있어요.
예, 예.
오늘 정말 여러분들이 상상도 할 수 없는 코너들 준비가 되어 있어요. 가위바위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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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아, 하하 씨!
하씨. 자,
잘 참는 사람.
저희 일단은 한번 오디션을 좀 보고 싶은데. 오디션이요. 그래서 저희 이제 고통을 잘 참는.
예.
잘 참는.
고통을 잘 참으시는 분을 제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일단 남성 위주로.
일단 팀에 남자가 필요하긴 해요.
네, 그렇죠. 안경 벗어주시고요.
뭐라고?
저는 딱밤을 때리도록 하겠는데, 뭐 얼마나 잘 참는지 보기 위해서 인상을 쓰거나 그러면 탈락입니다.
예. 웃고 있어야 되죠. 웃고 있어야 되죠.
아무 표정 없어도 되겠죠.
저희가 참으면 한 번 때릴 수 있는 기회는 주시나요? 그건 하하 씨한테 물어보세요. 한 번 하시죠. 한 번 하시죠.
석훈 지금.
그러니까 내 성격 있다 그랬잖아요.
얘 진짜 좀 있네.
아니에요.
그리고 여러분 참으시면 제가 딱밤을 맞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도 나랑 팀을 너무 하고 싶어 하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그 정도는.
그래봐야 네 대예요. 예.
석훈 씨, 벗어주세요, 안경.
안경 벗어주시고.
자, 주름 만들면 안 됩니다.
자,
주름, 그죠?
보호막이죠, 보호막.
예.
갑니다.
앞에 이제 시선을 앞에 보셔야 됩니다. 예, 웃어주세요.
아우, 나 미칠 것 같아.
인내심이야, 이거.
미동도 없어야 돼요. 자, 준비 시작. 준비 시작.
때린 거야, 때린 거야.
참았습니다.
잘못 치신 것 같은데.
잘못 쳤습니다. 죄송합니다.
뭐 자기
이게 손봐하고. 잠깐 있어.
하하 씨 주장인데.
아, 저 여기 이건 여기 때리는 거죠. 여기 대고 때리는 거야.
좋습니다.
자, 이번에 홍기.
홍기.
여기 딱 때리기 좋게. 근데 안 아파, 나.
엄마 생각, 아이, 표정, 표정. 엄마 생각, 아이, 표정, 표정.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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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자, 못 참았죠?
못 참았어, 못 참았어요. 못 참았어.
예.
소리를 냈어요.
소리 질렀어요. 자, 이번에 우리 쌈디 씨.
예. 저 세트
아직 끝이 아니란 말이야?
이거 절반이에요. 제가 계속 때릴 거예요, 이거.
아, 이거 잘 때려요?
네, 제가
양도 가능합니까, 양도?
아니에요.
맞는 걸 하하 선배님.
그래요.
하하 씨가 카드 한 번 쓸 수 있어요.
여기서 쓰려고 나 깠는데.
그러니까 이맛 시원하잖아요. 맞기 좋은 이맛.
야, 살살해줘.
야, 저 진짜 아파.
참았어, 참았어요.
자, 참았어요. 자, 이번에 그 부부리를.
아, 무슨 일인가요?
진짜 많았어.
오랜만에 봤는데.
아씨가 또 오랜만에.
저 뭐야, 이거 뭐야? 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개혁이 없는 거잖아.
죄송해요.
자, 바지. 아, 아, 바지. 아,
저 못 참아요, 지금?
참았어요, 참았어요.
참았어요. 눈물이. 못 참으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요, 몸에 안 좋아서.
하하 씨 그래도 뽑아야 돼요.
아씨. 그래도 한번 뽑아주세요.
아, 정말.
알았습니다.
자, 한 번.
한 명 뽑으려고?
나는 쌈디! 나는 쌈디!
예, 감사합니다.
쌈디, 하하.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규리 씨가. 이번 기준은 뭡니까?
이번에는 아무래도 남성분들 제 취향대로 좀 애교를 보고 싶어요. 애교를 좀 이렇게 마음에 들게 하실 수 있는 분이면 좋을 것 같네요.
보여주세요. 들어갑니다.
아, 저희 규리 누나 있잖아요. 되게 있잖아요. 되게 있잖아요. 규리 누나 팀에 들어가고 싶어요. 규리 누나 팀에 들어가고 싶어요.
23이다, 23.
아, 귀엽다.
귀여워요?
네, 귀엽네요.
좋아요?
되게 귀엽네요.
고민이 커요.
제일 부담이 크고 제일 기대가 많이 되는 석훈입니다.
귀엽다, 귀엽다.
우리 이기 오빠, 이런 교회 오빠. 자. 제일 기대됩니다.
누나 저랑 사귀어주세요. 누나 저랑 사귀어주세요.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누나 저랑 사귀어주세요.
규리 씨의 선택은?
네, 저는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주신 이석훈 씨.
예!
아, 이런 거 처음 뽑혀봤어요. 처음.
우와.
좋아요. 네, 좋아요.
자, 인내심을 키우는 첫 번째 대결은 말이죠.
네.
예, 인내심으로 같은 팀원들의 잘못을 과연 감싸줄 수 있을지 예, 알아보는 그런 시간이죠.
네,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예. 네.
성격이 좋아지는
구구단 게임!
성격이 좋아지는 구구단 게임. 요거는 말이죠. 나만 잘한다고 해서 잘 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앞에 수조가 보이시죠?
얼음이 들어있어요.
체감.
한 2도 정도 됩니다.
2도 정도 되는 물이 들어있는데 저희가 성격이 좋아지는 구구단 게임이라 그랬는데 구구단을 외워서요.
되고요. 예. 예. 네.
한 명이라도 구구단을 빨리 답을 못하거나 틀린 답을 말했을 때 연대 책임이 돼서 그 팀이 다
다 들어가는 겁니까?
다 책이야, 다 책이야.
다 책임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지는 팀 수조에 얼음 한 박스. 예약하겠습니다. 예약. 이거.
예, 구구.
시작부터.
다음 두 박스, 그 다음 세 박스입니다.
준비하시고.
성격이 좋아지는 구구단 외쳐주세요.
One,
Two, one, two, three, four. 성격이 좋아지는 구구단 게임.
2, 1은
2, 2, 3,
6, 3, 9.
3, 9, 7, 3, 9, 7.
이부터 미리는 2 위로 올라가자.
여신! 자, 여신! 올라가야 돼. 규시 팀 1등!
아, 뭐가 시켰어?
성격이 좋아진다 그랬어요.
인내심이 있는데.
뜨겁다. 뜨겁다.
저런 거 좋아요, 저런 거 좋아요. 뜨겁다. 여기 남태평양이다, 이런 거 좋아요. 네, 그런 거 좋아요. 여기 괌이다. 사이판이다.
뭐 하는 거야?
들어가세요. 자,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 한 명씩. 이렇게 벌칙으로 얼음.
골고루 넣어주세요, 골고루.
좀
자, 게임을 빨리 하시면 되죠. 자, 게임을 빨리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빨리 할까요? 원해요? 이기면 나올 수 있어요. 이기면. 재경 씨가 하하 씨한테 하면 됩니다.
One, one, two, three, four.
Two, 성격이 좋아지는 구구단 게임.
8, 8, 8, 8.
야, 왜? 입수. 실패.
진짜 차갑습니다.
자, 하하 씨부터 들어갑니다. 하하 씨부터.
뭘 차갑겠어? 잠깐만. 아유야.
그만큼은 괜찮은데 얼음.
자, 빨리 들어가서 쌈디.
아, 미치겠다 진짜. 어떻게 보기만 해도 지금.
괜찮은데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죠?
지금은 괜찮아요. 지금은 괜찮아요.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좋아요.
시원해요.
자, 지금 홍계 씨가 계속 불평불만을.
아니요. 아니.
아이고 좋아라.
차가워, 차가워. 너무 행복하다.
자, 빨리 갑시다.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아, 너무 행복해요.
기분 어떠세요?
완전 시원한데요?
지금 기분이 어때요?
아, 시원합니다. 따뜻해요, 따뜻해.
시원합니다?
네, 따뜻해요.
물 물 차갑죠?
행복합니다. 아, 안 차가운데?
지금 지금
발 뺐어요, 발 뺐어.
안 되겠네.
하하 씨가 잠깐 발을 뺐어요. 벌칙.
자, 패스! 나눠 먹자.
자, 빨리 할까요?
자, 자, 지금 현재 하하팀, 규리팀 3대 3이고요. 이번 게임에서 지면 지는 겁니다.
아, 순서를 바꿔도 됩니다.
네, 순서 바꾸시면 지금.
좋아요. 예.
그럼 나 마지막에 할래.
너 마지막으로 가.
민 씨가 아무래도 외국 생활을 오래 하셔가지고 구구단이 좀 약해요. 영어로만 구구단 해가지고.
저 죄송한데 그 민 씨는 다 큰 다음에 외국 갔거든요. 예, 구구단이랑 상관없어요.
초등학교 때 갔어요.
Really?
예.
What kind of you something to drink?
결국에 또 드링크야.
그렇게 목이 타나 봐요.
아, 이건 이제 마지막 게임이에요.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예, 이긴 팀이 먼저 예.
먼저 성공 들어갑니다.
예, 자, 규리 씨, 하하 씨, 자, 가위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있어요.
약속은 약속이다.
자, 3대 이쪽으로 옮겨.
아, 저런 거 좋아요. 작전 좋아요. 가운데로 갔어요.
자, 들어가세요.
자, 들어가는 순간 바로 시작합니다.
아유, 얼음 녹았어.
시작, 시작, 시작. One, two, three, four. 성격이 좋아지는 구구단 게임.
48, 86,
48, 77,
49, 66,
36, 75,
35, 67,
42, 68,
48, 69, 69,
54, 67에 67에
41, 61, 61.
1, 1.
두 팀 졌으니까 다 입수하시고 여기 있는 분들이 얼음 하나씩 가져와서 괜찮겠어요?
규리 씨야, 너 어떡해.
약속은 약속인데.
아, 그럼 제가 청일점이니까 제가 할게요.
자, 입수와 동시에 벌칙으로.
석훈 씨한테 가는 겁니다, 그러면.
아, 잠시만. 근데 아무래도 저 때문에 걸렸으니까 너무 죄송하니까 한 개는 제가 넣고 나머지는
예. 예. 고맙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석훈 씨가 봤는데
아, 보통 저 때문에 걸렸으면 제가 한 두 개 넣겠다.
과반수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 넣고 석훈 씨 4개 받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규리팀 입수!
입수! 행복하다! 행복하다!
자, 그러면 벌칙으로 얼음 넣어주세요.
잠깐만, 잠시만.
지금 욕하려고 그랬어요.
아, 고마워요. 그만하세요.
자, 넣어주세요.
난 언니가 너무 좋아요. 여신 언니.
잠시만.
자, 자, 넣으셔야죠.
자, 표정 관리 잘하세요. 인상 풀어라잉.
석훈 씨도 나와주세요.
자, 홍기.
그냥 발 하나 빼고 있어요, 지금.
왜 누구니 너?
자, 이렇게 해서 팀의 승리입니다.
예. 자, 인내심을 기른 두 번째 대결.
네.
사실 저희가 이제 인생 살면서 짜증만 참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정말 아주 중요한 자리에서 갑자기 깨방정 떨면서 웃어버리면은 정말 실없는 사람들 그런 경우죠, 그런 경우. 예, 굉장히 몹쓸 짓이죠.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웃지마 실험실! 저희가 어떤 가상의 공간을 만들어놨어요.
네.
예, 그 안에 저희 멤버가 들어가서 어떠한 정말 막 어처구니없는 상황이 생겨도 참아주셔야 됩니다.
웃음을 참아야 됩니다. 네.
웃음을 참지 못하면 벌칙을 받게 되거든요. 그 벌칙의 횟수를 저희가 한번 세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예,
자, 우리는 이 모니터 TV를 통해서 그 안의 상황을 지켜볼 겁니다.
지금 어떤 분이 계신데요?
예쁜 여자분이 계시네요.
아니, 내가 봤을 때 이거, 아, 진짜. 내가 봤을 때.
왔다.
자, 하씨 들어갔어요. 자, 과연 들어가서 웃으면 벌칙들이 있는데 어떤 벌칙일지 저희도 지금 모르겠거든요.
하하야.
어,
나 따라왔니? 예쁜 건 알아가지고 진짜 짜증나 죽겠다.
아니야, 너 따라온 거 아니야.
조용히 해, 그만해.
얘 따라온 거야.
저 와중에도.
나한테 오지 말라고.
진짜 괜찮으신데?
진짜 괜찮으신데.
지금 컨셉이 저분이 하씨가 저분 쫓아다니는 컨셉. 역시 예쁜 분 옆에 앉죠?
아유, 안녕.
안녕?
잘 지냈냐?
난 신입생인데?
어, 정말?
응. 넌 이름이 뭐야?
난 강태풍이야. 난 강태풍이야.
하하. 하하야.
어.
나 부탁 하나만 해도 돼?
바로 보자마자 부탁을 해.
네 이름처럼 하하하 이렇게 크게 한번 웃어줘.
웃으면 안 되죠?
웃으면 안 되는데.
뭐야, 그럼 뭐 해줄 건데?
그건 비밀이야. 우선 한번 해주면.
아, 정말? 알았어. 야, 이거 너무 이상한 상황이다. 아! 야, 이거 너무 이상한 상황이다.
진짜 아닌가요?
야, 이거 너무 이상한 상황이다.
자, 웃는. 벌칙.
대박이다. 저게 벌칙인가 보다.
너 근데 나이가 어떻게 돼?
잠깐만.
되게 궁금하다.
너 매력 있다, 야.
알아, 나도.
야, 한 대만 더 때려줄래? 왼쪽 있잖아.
안 해, 안 해. 난 그거 안 할래. 내 말만 들어. 알았어? 그럼 나이가 몇이냐고?
나 삼겹살.
삼겹살? 삼겹살이면 나랑 8살 차이 나면 뭐 반말해도 되지?
이미 하고 있지 않았나요?
아, 내가 웃으면 안 되는 거야?
내가 웃으면 안 되는 거야. 두 대 맞고 안 해요, 두 대 맞고. 예, 많이 좀 이렇게 저 감이 좀 떨어지죠. 예. 쌓기 마지막 대결입니다. 예, 분노의 깡통 쌓기!
앞에
네.
얘네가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깡통들이 쌓여 있어요.
네.
일자로만 세우셔야 되고요.
네.
그리고 한 분씩 할 수 있고요. 최종적으로 높이를 재서 우승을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습니다.
왜 분노의 탑쌓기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쌓다가 무너지면 정말 막 화가 확 올라오거든요.
자,
그리고 말이죠, 오늘 인내심 쌓기, 인내심 대결에서 패할 경우에는 저희 KBS 특수분장팀 새벽 6시에 오셨습니다.
지금 오후 6시인데.
그렇습니다. 12시간 기다리셨습니다. 분노 많이 쌓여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처음 하하 씨, 그리고 규리 씨가 시작하세요.
네.
시작! 자!
이게 빨리 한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무조건적으로. 천천히 하더라도 정교하게 해주시는 게 중요한 거죠.
이런 방법 어떨까요? 같이 두 줄 계속 쌓으면서 한 줄 넘어지면 한 줄 남으면 되는 거니까.
아, 그래도 괜찮은데 일단 한 줄로.
예.
찌그러졌어.
자, 지금
일단 올려, 일단 올려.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옆으로. 자, 지금 욕심내서 두 개씩 쌌는데요.
이거 안 좋은데 휘었는데요. 굉장히 이쪽에서 좀 휘었습니다.
야, 경진아 너 두 개 갖고 와. 야, 경진아 너 두 개 갖고 와. 경진아 너 두 개 갖고 와.
아, 이게 뭔 아, 이게 뭔
경진아 너 두 개야. 경진아 너 두 개야. 낮장부리야, 낮장부리. 빨리 올려, 빨리 올려.
좋아요, 좋아요.
재경 씨 잘하네요.
네, 이제 키가 닿기가 힘들어요, 점점점.
보통 이런 거는,
경진아!
자, 하고 손을 빼야 됩니다.
경진아!
자, 하고.
경진아!
자, 하고 손을 빼야 됩니다.
오! 오!
야!
오!
쓰면 안 돼요, 그냥?
자, 1분 경과입니다. 1분 경과.
자, 계속 계속 쌓아야 됩니다.
올라가도 됩니다.
올라가면 안 돼요, 올라가면 안 돼요.
예, 올라가도 됩니다.
올라가면 안 돼요, 올라가면 안 돼요.
예, 올라가도 되는데 올라가면 거의 쓰러지겠죠.
야, 이거 성공시켰어. 야, 이거 성공시켰어.
의자 돼요, 의자 돼요, 의자 돼요.
건들지 마라.
의자 돼요, 의자 돼요. 예. 예.
하지 마, 하지 마.
위에 끼워져 있는 게 맞아.
자, 이제 자,
아, 이거 망했어, 망했어, 어떻게?
자, 30초 남았습니다.
망했어.
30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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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유지해, 유지해, 유지해.
야야야, 이걸 이게 야.
자, 마지막에 손을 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기, 밑에, 밑에.
자, 40초, 20초 남았습니다.
밑에 잡아. 지금 여기가 비틀어졌단 말이야, 여기가.
자, 다른 분들 도와주시면 안 돼요. 도와주시면 안 됩니다.
10초 남았습니다.
도와주시면 안 돼요.
여기 잡아, 여기 밑에 잡아.
8, 7, 6.
자, 과연 몇 개가 남을 것인가, 밑에.
3, 2, 1. 손 나와주세요.
1분 시간 더 드립니다. 1분 시간.
1분.
야, 60분 줘.
자, 1분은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예.
자, 그래도 한 분씩 한 분씩. 나 때문에 쓰러지는 꼴을 못 봐요. 그게 제일 힘들어요. 고통스럽고.
아, 우리 저 굉장히 과학적인 접근이네요. 그죠?
자, 30초 남았어요.
나와, 나와, 나와. 좋아, 좋아. 지금 좋아.
좋아, 좋아. 됐어요. 자, 20초.
전유성 씨, 지금 손이 떨리고 있어요. 전유성 씨.
전유성 씨.
전유성.
전유성 씨는 안녕하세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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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무너뜨려, 무너뜨려. 다시 해, 다시 해.
9, 8,
나와, 나와, 나와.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6,
안 돼, 안 돼, 안 돼.
제가 할게요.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아, 5, 4,
이거 안 돼.
자, 2,
1, 1. 자,
손 놓으세요. 자, 2,
1, 자,
손 놓으세요.
자,
손 놓으세요.
자,
손 놓으세요. 아예! 아예!
이겼어! 이겼어! 야, 이거는 이겼어! 대박이야! 이거는 이겼어!
자, 이렇게 해서 하팀 승리!
아유, 불금이네요, 정말.
정말 모든 걸 다 참을 수 있어요. 이제 훌륭한 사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돼서 우리 저 규리 팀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심한 분장 벌칙을 받게 됩니다.
이거 뭐야? 이러지 마세요.
자, 준비됐나봐요.
자, 분장한 우리 멤버들을 모십니다. 자, 민머리 아저씨부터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하나, 자, 먼저 얼굴 공개해 주세요. 공개해 주세요.
예, 아, 너무 귀여워요. 귀여워요. 자, 정말 오늘 저 기대되는 게 바로 옆에 있는 분이 저 여신.
여신 씨.
야, 여신 씨 공개 주세요. 여신 씨 공개 주세요. 손동호.
구렛나루.
할 거야.
예.
진짜 손오공인데. 석훈이 형, 석훈이 형.
아, 기대돼.
자, 발라드계 친아들, 친자 공개해 주세요.
먼저 못 끊지.
대박이야! 대박이야!
저승사자, 저승사자.
비슷해져, 비슷해져.
저승사자.
조커긴 조커인데.
안경 벗어주세요.
귀엽다. 안경 뭐 알도 없는데 뭐.
아, 진짜 못생겼다.
좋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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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고. 자, 바로 또 옆에 계신 분이 누구시죠?
재경 씨입니다.
아, 재경 씨. 예.
막강합니다.
공개하세요.
석훈 씨가 도와주세요. 하나, 둘, 셋.
닮았어.
아저씨, 아저씨.
예수님 닮았어요.
누구다, 누구지? 예수님 닮았다. 예수님 맞다. 예수님 닮았다.
귀엽다. 옆에 계신 분은 예, 2009 미스코리아 진이고요.
미스코리아 진.
예, 친분께서 공개 주세요. 공개 주세요.
김주리 씨.
공개 주세요.
미스 코리아인데.
저거 보시면 예.
근데 문제는요. 저희가 아무도 저희 모습을 한 번도 못 봤어요.
아직 서로만 본 거예요?
저희 모습을 몰라요.
자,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보지 말지. 보지 마요. 어머니. 어머니.
너야, 너야, 너. 너 맞아. 미스터 사탄.
어떡해.
영구, 영구.
자, 오늘 저 고생해주신 우리 저 다섯 분께 박수 보내주세요. 자, 걱정 마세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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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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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